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지난 시간 우리는 사무엘이 자기와 함께 했던 그 서른 명에게 사울을 소개하는 장면을 다뤘죠. 그래서 아주 겸손한 태도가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만나고 그 돌아가는 그 뒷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사무엘상 구 장 이십오 절로 넘어갑니다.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자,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왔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단어가 문자적으로는 고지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높은 곳, 그래, 산당이. 자, 그래서 이 영어 번역들에서는 high place로 번역을 하기도 했어요. 어, 당시에도 주로 산의 높은 곳에서 제사가 드려졌기 때문에 아마도 높은 곳 이러면은 아, 제사 드리는 곳 이렇게 인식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당 이렇게 번역을 했겠죠. 자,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로 갑니다. 그들이 일찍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이 아, 그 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환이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자, 사무엘이 사환이 먼저 앞서가게 만들고 사울만 따로 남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겠다고 하죠. 아, 그때나 지금이나 이 말을 들어야 할 사람이 있고 듣지 말아야 될 사람이 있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이 들어봐야 아무 유의가 없고 그걸 또 밖으로 막 떠들고 다니면 아주 이게 문제가 많아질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면 굳이 그 사람이 거기서 그 듣게, 그걸 듣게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이게 참 그때나 지금이나 이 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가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리가 교훈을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듣지 말아야 될 사람, 그 얘기를 듣지 않아야 될 사람한테는 그 얘기를 일부러 들려주실 필요가 없어요. 알아봐야 골치만 아프고 쓸데없이 갖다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그런 때는 아무 말 없이 그냥 조용하게 있는 것이 최선인 겁니다. 아, 우리는 본능적으로 말하고 싶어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상대방이 듣고 인정해주고 내 말을 들으면서 고개를 끄덕여주기를 바라고 또 나가서는 어, 나한테 들은 얘기는, 음, 발설을 안 했으면 좋겠고 <laughs> 그렇지만 아, 어디 우리의 바람대로 되냐 말이에요. 안 되는 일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해주는 그런 얘기를 듣고 듣다가 막 고개를 가로젓기도 하고 혹은 나를 공격하기도 하고 어, 때로는 아이 좀 얘기 좀 하지 말라 그랬는데 어, 듣자마자 나가가지고 막 다 떠들고 다니고 어, 그러면은 그제 가서야 아, 내가 진짜 실수했구나. 내가 말하지 않아야 되는 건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입술을 지키는 기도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참 이게 얼마나 자기 입이 안 지켜진다는 걸 알았으면 파수꾼을 좀 세워달라고 그러잖아요. 감시하는 사람을 좀 세워달라고 그러잖아요. 어? 내가 입술 함부로 벌리지 않게 입술의 문을 지켜주십시오. <laughs> 내가 날 못 믿는 거예요. 내가 나를, 내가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이 입을 그냥 또 방정맞게 그냥 막 놀릴지 모르겠으니까 이걸 놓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참 어떤 때는 그 말 한마디가 밖으로 나가서 말이죠. 그 사람을 파멸시키기도 하는 걸 볼 때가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응? 참 그 무서운 거예요. 그 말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근데 그 말 한마디, 그 표현 하나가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망쳐요. 항상 지혜롭게 입술의 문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하나님 앞에 나의 입을 지켜달라 하는 기도를 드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로 넘어갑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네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귀들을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려 하더라 할 것이요. 네가 거기서 더 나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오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자, 이제 사무엘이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laughs> 보면 이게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 너무 세밀한 거예요. 너무 세밀한 거. 두 사람을 만날 것이고 그 사람이 너에게 무슨 멘트를 할 것이고 또 다른 세 사람을 만날 것이고 그 사람이 뭘 가지고 있을 것이고 그 사람들이 너한테 어떻게 할 것이라는 것까지 그냥 다 가르쳐 주는 겁니다. 아, 이건 정말 하나님께서만이 가르쳐 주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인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아예 뭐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심지어 무슨 말을 할지조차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무슨 멘트를 할지 그 사람의 멘트까지 하나님이 다 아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인간이 이런 사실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걸 다 아시냐 말이에요. 그냥 뭐 큰 그림을 이렇게 뭐 토막토막 아시는 게 그런 게 아니에요. 너무 작은 일들, 무슨 말을 어떻게 할지, 어떤 사람이 어떤 식으로 반응할지 움직일지를 모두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떡 한 덩이도 아니고 두 덩이 줄 것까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고요. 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요, 걱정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왜? 아니 이미 모든 걸 다 알고 계시는 분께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뭐 무슨 말을 할지 무슨 행동을 할지 뭐 너무 세세한 모든 그냥 디테일, 디테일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데 그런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말라고 너 걱정할 필요 없어 말씀하신다 그러면 진짜 걱정할 필요 없는 거예요. 이 세상 누가 장담해 주는 것보다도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장담이 하나님의 장담입니다. 하나님의 장담. 하나님께서 그렇다 하시면 그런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를 아들같이 딸같이 대우하신다는 사실이 참 놀랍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께서 나를 아들로, 어, 딸로 이렇게 대우하시는데, 아니 아버지께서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다 알아서 해준다고 말씀하시면 얼마나 안심되냐 말이에요. 아니 내 아버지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항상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를 그렇게 지극히 선한 마음으로 돌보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오 절과 육 절로 갑니다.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자, 사무엘이 일러준, 이제 미리 알려준 세 번째 징조가 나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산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이거 원문으로 보면은 이게 하나님의 기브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고향이었던 기브아를 이렇게 하나님의 산이라 이제 그렇게 표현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새번역 같은 경우는 이것을 블레셋의 수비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거기에 블레셋군이 주둔을 하고 있었는데 라는 거죠. 아, 그리고 성읍으로 들어갈 때 선지자의 무리를 만나게 될 건데 예언을 하면서 내려오는 무리를 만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때, 그때 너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할 것이라 약속을 했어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한다.
아, 이 부분을 보면 좀 색다른 거죠. 어떻게 임하시는 게 도대체 아, 크게 임하시는 걸까요? 크게 임한다 아, 말을 했는데, 자, 그런데 이 단어가 원어로 보게 되면 이게 돌진하는 걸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어 번역들은 이것을 이제 러쉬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했어요. 그냥 강력하게 돌진해가지고 너를 확 덮칠 것이다. 아, 하나님의 영께서 너를 그냥 파도가 그냥 덮치는 것처럼 확 너를 덮치실 것이다. 오, 이런 장면을 생각해 보면은 아, 진짜 감탄이 나와요. 이렇게 강력하게 성령께서 마치 그냥 파도가 확 덮치는 것처럼 강력하게 사울에게 임하신다는 건데 얼마나 귀한 은혜를 받은 거냐 말이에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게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을 주신 장면이라는 겁니다. 능력으로 확 그냥 덮어 씌워가지고 완전히 딴 사람 되게 하시는 거죠. 이전의 사울이 아닌 거예요. 이런 경험을 한 뒤에 사울은 완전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한 사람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말하자면 그 왕의 후광이 생기는 거예요. 그 아우라가, 그 존재감이 여기서 생긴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확 덮치시면서 어, 야, 이 참 그림이 참 흔히 보지 못하던 그림이에요. 확 덮치시면서 그러면서 이게 사람이 확 변하고 어, 그 사람에게서 어떤 존재감이 확 살아나는 어, 그 뒤에 그냥 후광이 생기는 것 같은 그런 역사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이 생기는 방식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냥 돌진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임하시면서 우리를 완전히 다른 차원의 사람으로 만들어버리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이 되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한 겁니다. 굉장한 거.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 성령님의 능력으로 하는 일과 그냥 내 힘으로 하는 일, 이거 뭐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겠어요. 사람이 부지런히 단련해가지고 힘을 기른다고 한들 삼손 같은 힘이 나오겠습니까? 그건 초자연적 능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수고하고 노력해서 자기의 역량을 개발하는 것과 초자연적인 수준의 능력이 나타나는 건 뭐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자, 항상 우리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으로 모든 싸움을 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칠 절로 갑니다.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자, 그래서 일종의 자유를 주는데 기회를 따라 행하라는 겁니다. 기회를 따라 행하라. 내게 뭔가 기회가 보인다고 하면 그냥 그렇게 움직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기회가 보입니다. 어? 어떻게 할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가 보이는 거예요.
말하자면 여기에 그냥 신령한 지혜가 생긴다고 그럴까? 그런 게 생겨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은사나 혹은 은혜를 받게 되면 뭔가를 할 때 말이죠. 시간과 절차가 많이 줄어듭니다. 예? 시간과 절차가 많이 줄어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은사나 은혜를 받으면요, 그냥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보여요, 그게. 그러니까 특별히 연구하거나 그래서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눈에 보여요. 그래서 뭐든지 쉬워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경우라면 많은 시간을 들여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래야 겨우 얻게 되는 지혜인데, 이 사람은 거의 그냥 즉시로 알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왜? 성령께서 이미 강력하게 그 사람에게 임하셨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감당해야 되는 그 사명을 위해서 무장을 시켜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여기 사울처럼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알거든요. 아주 혜안이 있다고 그럴까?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게 그런 방식으로 생겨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사를 확 부어주시면서 어떤 무장을 딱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일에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런데 이게 꼭 지도자가 아니어도 이제 필요한 겁니다. 얼마나 일이 쉬워집니까? 그냥 보이니까, 그냥 그런 은사가 딱 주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은혜가 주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고민할 필요도 없이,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구나. 그냥 길을 쭉 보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필요하다면 그런 능력도 간구할 필요가 있는 거죠. 사실 너무 단순해요. 성령이 임하시니까, 그냥 세게 임하시니까, 그것도 그냥 강력하게 파도처럼 덮치시니까 이런 역사가 나타난 거거든요. 성령께서 얼마나 강력하게 임하시느냐. 자, 그런데 이게 쉽겠습니까? 그냥 저절로 생겨나겠습니까? 여기 사울같이 아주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면요, 대개의 경우는 아주 치열한 기도와 몸부림 가운데에서만 이런 걸 주시는 거예요. 거의 죽을 각오하고 아주 생명 걸고 기도할 때, 죽느냐 사느냐, 이게 막 결판 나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무섭게 기도를 드릴 때 그때 주시는 경우가 많지, 그렇지 않았는데도 주시는 거, 글쎄 저는 이제 그런 거 별로 이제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게 뭐 아무렇게나 막 주시는 거라고 그러면 얼마나 흔한 게 되겠어요. 그러나 그런 게 아닌 거거든요. 아주 이게 흔치 않은 은사고 흔치 않은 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 경우를 한번 <laughs> 말씀을 드리면, 제가 군대에서 군중 목사를 하던 시절에 어느 땐가 하나님께서 저한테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감동을 주셔서 한 육 개월 정도 아침 금식을 했어요. 그런데 그때 이제 무슨 기도를 많이 하게 됐냐 하면 그 말씀을 전하는데 아, 이게 참 너무 어렵더라고요. 말씀을 전하는 게 이게 뭐 쉬운 거예요. 맨날 맨날 그 자리에 서야 되잖아요. 늘 똑같은 자리에 어, 시간 되면은 제가 서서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육 개월 하는 그 기간 동안에 그 설교를 놓고 이제 기도를 하게 되는데 그 육 개월이 지난 그 어느 날부턴가 아, 이거 신기하게 성경 피면요 그냥 설교가 나와요. 어, 제가 그때 처음 그런 은혜를 경험을 했어요. 성경을 펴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무슨 설교를 해야 될지 설교가 이렇게 나와요. 어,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그게 그 육 개월 아침 금식하기 전까지는 없던 일이거든요. 매번 준비하는데 정말 기도의 시간 많이 들이고 많이 들이고 그랬는데 그 이후로는 훨씬 수월한 거예요. 어, 그렇게까지 막 매달리지 않아도 그냥 펼치면 술술술술 나오는 그런 은혜를 그때 경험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차원에서 뭔가 이제 저한테 변화가 일어난 거죠. 근데 저만 그런 경험을 한 건 아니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 얘기 들으니까 비슷한 경험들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응답받고 나서, 어, 응답받고 나서부터 이제 그게 쉬워지더라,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환상을 보셨다 하더라고요. 그냥 성경이 눈앞에서 이렇게 쫙 펼쳐지는 것 같은 그 환상을 딱 보고 나서 그 다음부터 그렇게 설교가 쉬워지더라는 거예요. 아, 이런 것들은 사실 좀, 어, 믿으시는 분도 계시고 믿지 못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아무튼 이건 뭐 개인의 영역입니다. 개인의 영역. 하여튼 뭐 저로서는 뭐 제가 그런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간증들이 그렇게 이제 너무 이제 터무니없다 그렇게 들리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그때 참 고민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좀 불쌍히 여겨주셨나 봐요. 그래서 그때 은혜를 주셔서 그렇게 그 뒤로는 참 제가 평생 이렇게 덕을 보고 있네요. 자, 한 가지 제가 마지막으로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이런 은사나 은혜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게 쉬워지고 그냥 딱 보이는 그냥 놀라운 지혜를 얻게 되는 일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런 것을 사모하고 간구하는 것은 전혀 나쁜 일이 아니고 오히려 바라고 소원을 해야 될 만한 일이라는 거죠. 자, 우리 모두가 그렇게 성령의 강력한 임재하심을 통해서 놀라운 지혜를 얻게 되는 일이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도 그런 강력한 성령의 은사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이 쉬워지게 하시고 보는 순간 무엇이 필요한지를 깨닫게 하시고 움직일 줄도 아는 그런 은혜도 경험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저희는 미련하오니 아둔하오니 깨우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해야 될런지 무슨 말을 해야 될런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울을 향해 파도처럼 덮치셨던 그 은혜가 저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완전히 달라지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